오늘은 2주 만에 헬스 가는 것 같아요. 약간 우울한 그런 기분.
아니면은 일자 단발 너무 하고 싶으시면은 tassel 컷이면 예전에는 좀 거지존이.
쿠팡에서 장본 거 왔고요. 국거리용 한 호주 느타리버섯, 청상추, 양파, 뭐 갑자기 먹고 싶어서 연근조림이랑 멸치볶음 사봤어요. 이렇게 견과류 많이 든 거. 냉동 다진 마늘, 진짜 자주 먹는 한동 고추장 제육볶음이랑 제주산 무농약 콩나물. 어우 씨, 이렇게 다 녹았어. 친구 아니? 아니 마늘이 다 녹았어. 니꺼이씨 니꺼이씨 니꺼이씨. 혈당이 왜 이렇게 높아요?
현금을 간추려서 반환되는 현금을 현금을 세고 있습니다.
근데 비판텐 바르고 더 간지러워질 수도 있어요, 혹시?
좀 완화는 시켜주는 스테로이드 이런 것처럼 이제 18,000원이고요.
네. 네. 한 10일 만에 헬스 가니까 진짜 힘들더라고요. 29cm의 하바이아나스 쪼리가 할인 엄청 많이 하는 거예요. 친구가 알려줬는데 브라운 색깔로 한 개 살 거예요. 저 여기 머리띠 하고 있어요. 잘 안 보이네. 헬스 운동 갔다가 이 유리아 크림이랑 비판텐 샀거든요. 이쪽에 약지가 점점 심해져가지고 크림을 좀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유리아 크림을 한번 발라보려고요. 5,000원 하더라고요. 이 유리아 크림이 각질에 좋은 거래요. 지금 보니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고 일단 벼르던 거 사서 good. 이제 편집 좀 하고 좀 누워있다가 청소도 좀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잠이 너무 많이 와서 2시간 정도 편집했거든요. 아니 아이패드 배터리가 다 나가서 못하고 좀 이제 쉬어야 될 시간이야. 니콩이 어딨지? 여튼 니콩이랑 조금 자고 이따가 켤게요. 제가 편집하면서 제 얼굴을 많이 보잖아요. 보다 보니까 제가 여기 살이 정말 많은 거예요. 여기 살이. 여기 이렇게.
요새 너무 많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한번 주물러 보기로 했어요. 빠질라나 싶어가지고. 요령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올리면 되지 않을까요? 이런 걸로 한번 밀어볼까요? 살살. 옛날에 고모가 팔을 여기를 엄청 주물러가지고 팔살 다 뺐거든요. 얼마나 꼬집었냐면은 진짜 여기 멍이 다 들 정도로 그니까 빠지더라고요. 얼굴은 그 정도는 못할 것 같고 그래도 좀 세게 좀 주물러 봐야겠어. 1시간 정도 자고 일어나서 방을 다 닦았는데 방바닥이 연두색인 거예요. 꽃가루 시즌이 온 것 같아요. 제가 창문을 항상 열어놓는 환기충이란 말이에요. 창문을 못 열겠어요. 창문을 여는 게 겁나요. 그리고 이따가는 어묵 우동 한번 해먹으려고요. 코인 육수랑 간장 넣었고요. 오뎅 넣고
다 별로인 첫 데이트 장소. 세차가 취미.
매워.
차를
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열리고.
신세계 백화점 왔고요. 지금 올라가려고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있어요.
애들이 촉감을 느끼고 저저저 해볼까?
노잼이고 이럴까봐. 근데 생각보다 진짜 꿀잼.
괜찮아. 아, 꿀잼이야.
꿀잼 정도.
심하니까. 근데 그것도 작년까지만 해도 무조건 no였는데. 사람 가겠다.
진짜 잘한다.
현미밥 이렇게 맛있을 리. 다들 누가 지어 보였는데.
아, 정경호.
배우자, 배우자.
아이씨. 있으니까 관심 없지.
사랑, 사랑.
애교도 많고.
그렇게 울어.
차가운 거?
아.
끝에 스테이.
도윤이 밥 숟가락으로 사줄까 말까 고민을 했지.
나 이런 거거든?
애기 거야?
아니, 내 거.
아, 니 거? <laughs>
야, 할머니 집 가봐라. 30년, 40년 된 숟가락이. 옛날엔 몰랐는데 요즘은 무늬.
이쁘지?
어. 무슨 버거지?
하바이아나스 쪼리 2개 산 거 왔어요. 저는 240, 남자친구는 270. 이렇게 다크 브라운 거예요. 비타민C, 칼마디, 루테인, 이노시톨, 그리고 프로메가 일본에서 사온 그 비비쇼콜라라고 피부 영양제 있거든요. 오후긴 하지만 락토핏 골드. 머리가 좀 그렇네. 편집 좀 하고 일요일쯤 영상 보실 수 있게 편집 좀 해놓으려고요. 친구들이랑은 밥 먹고 카페 가고 구경 좀 이것저것 하다가 친구 차 타고 왔어요. 얼굴도 건드려가지고 엄청 짰어요. 또 이런 데랑 여기랑 좀 짰어.
친구 애기 영상통화 와서 영상통화도 좀 하고 초코 웨이퍼롤 이거 먹으려고요. 이거 존나 맛있어. 아이, 부서졌다. 이렇게 생겼는데 맛있어. 이거 다 마셨어? 다 마셨어? 응, 다 먹었어?
And a 6 ounce cup, 3/4 full, more straight way. Give it a try.
아니, 이게 먹고 싶어.
간이 돼 있더라.
해산물이라서 산 거지, 바보야. 이거 오리 같다. 오리 이렇게. 항정살이 맛있네. 울리지 마. 썸네일 만들고 자야 된다고. 응?
사서는 많이 써. 30.
응? 예쁘긴 하다. 그것도 예쁜데.
아, 수납이 커.
근데 그만큼 넣을 게 없잖아. 이거랑 사이즈 다른가?
디자인도 달라.
아닌데 똑같은데.
같네.
먹고. 왜 내가 이거 입으면? 아야, 나 보고 있잖아. 이거 채연이 입으면? 요즘 채연 유튜브 하는 거 알지? 삽 같은 걸 퍼서 화단에 버리고 그 넓게 그 흔적만 있었어.
응?
더우니까. 니 좋아하잖아, 사람 구경. 고추 훔쳐 먹어가지고. 여기 아직 좀 별로네.
내 거 훔쳐 먹는 거밖에 못 들었어.
어쩐지 쳐다보더라. 훔쳐 먹기 시작해야지. 아. 어디로 가? 절로 가? 편집 다 했고 이제 1시 밥 먹고 니꼬이랑 산책하고 올게요. 니꼬이 왔어. 누나 이따 나갈까? 누나 이따 나갈까? 알겠다고요.
갑자기 이런 불량한 맛이 땡겨서 한우물 김치볶음밥 여기다가 치즈 넣으려고요. 치즈 넣어가지고 전자레인지 데폈는데 이럴 거면은 그냥 전자레인지로 다 할 걸 그랬어. 이거는 소바바 치킨이라고 남자친구가 좋아하는 거예요. 나는 별로. 이거 볶음밥 간이 약해가지고 제가 그 설탕이랑 간장 더 했거든요. 그러니까 훨씬 맛있어요.
건데 한국인은 저요?
<laughs>
이번에 뭐 올린 머리하고 트러플 향을.
그리고 지금 옷에 다 됐어. 이 꽁이한테도 지금 묻었어. 붙여둔 거는 셀리맥스 지우개 패드예요. 그 비염 때문에 코를 하도 풀어서 코에 비판텐 바르라고 하더라고요, 친구가. 그래서 코에 얇게 비판텐 발라뒀어요. 이거는 아샤추. 저 여기 담아가지고 얼른 한의원 가려고요. 약 먹고 물약.
Right next to you, no wasting time. Can you tell me the truth? I'm feeling you, yeah, I'm feeling you. Oh, oh. Be honest, tell me what's on your mind. Oh, baby, you. When I lay my eyes on you from afar, I could swear I thought you fell from the stars. Think about you.
나 한의원 갔다, 나 한의원 갔다 와서 콩이. 너 몰랐지? 나 몰랐지? 아이, 예쁘네. 갑자기 기지개 켜는 거니? 그 첫 방문이라서 그런지 이걸 주셨어요. 엄청 무거워요. 강아지 거 아닙니다. 니콩아, 니콩 할래? GPT랑 하루 종일 이야기하는 중. SD카드, 헤이, 날 잡아. 나를 잡으라고. 나를 잡으라고. SD카드랑 TV에서 보면 좀 별로인 이유. 제 영상을 제가 지금 엄청 고화질로 찍고 있는데도 TV로 보면은 되게 깨져서 조금 더 약간 별로로 보이더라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유를 모르겠어서 GPT한테 기술적으로 물어보고 있어요. 하고 온 거는 이거 전기 저주파 치료, 그다음에 부항하고 침까지 맞았는데 지금은 그대로예요. 내일 되면 어떻게 될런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밥 생각이 없네요, 별로.
When I lay my eyes on you from afar, I could swear I thought you fell from the stars. Think about you day and night, girl, even when you're not around. I don't want it if it's not with you.
생각해보니까 신부 입장할 때 누나 손 누가 예쁜 거야? 아빠가 안 계시니까.
아빠가 같이 들어가도 되지.
엄마. 아니야, 여기까지 안 와. 그래, 엄마 성격이 깨끗해서 은근히 깨끗해. 엄마랑 통화하는데 30분이나 했어요.
I'm just keeping it straight, 'cause you got me feeling distracted. Let me show you the way. Girl, I don't take it for granted. Why can't we just give it?
떡볶이가 진짜 먹고 싶었는데 드디어 먹어요. 이거는 석관동 떡볶이 그 밀키트.
Infatuated more than you know. I want you near with the same point of view. I'm always ready, so call me over.
인스타였나? 거기서 본 레시피 중에 블루베리 피자가 있더라고요. 블루베리 넣고 여기다가 빵 찢어서 넣고 좀 많은 것 같은데 많이 먹지 뭐. 알룰로스, 치즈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 돌리면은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볼게요. 비주얼 웰컴. 좀 섞어볼게요. 좀 이렇게 섞어가지고 한 번만 더 돌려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좀 아닌데 이건 어떻게 될런지. 제가 자주 가는 더자람 키친이라고, 근데 거기에 제일 대표 메뉴가 블루베리 피자예요. 그럼 나 거기서 안 사 먹어도 되겠다 하고 해본 건데 껌 같아, 껌. 생각보다 맛있음. 이거 치즈 퀄리티를 좀 좋은 거 쓰면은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저는 욕심내가지고 블루베리를 좀 많이 했더니 지금 이 지경인 거고, 치즈를 많이 넣고 빵을 또 적당히 넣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다이어트 할 때 이 정도 간식은 좀 괜찮지 않을까요? 내가 너무 관대한가?
Be honest, tell me what's on your mind. I'ma say every day you got me hypnotized. Take the shot on the dot, all we got is tonight. So can you call? 'Cause nobody knows how far we'll go. I want you near with the same point of view.